벌써 민들레와 개나리가 피는 따뜻한 봄이 성큼 다가와 버렸습니다. 곧 벚꽃이 만개할 시기가 되었네요. 예술극장에 보이는 라디오 보라카이. 이 생각 저 생각에 뒤척이고 있으실 분들을 위해서 바로 첫 번째 코너 시작할까요?
네.
김찬혁의 좋은 말, 좋은 문장.
네, 오늘은 이제 제가 또 준비한 좋은 말 좋은 문장은 그 잠언 시집이죠.
음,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도 알았더라면.
네, 이거 엄청 좋은 책이죠. 류시화 시인이 직접 쓰시진 않고 엮으신 책인데.
음, 음, 제목부터가 되게 감, 감동적이잖아요.
네네네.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도 알았더라. 그럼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았, 예, 알겠습니다.
읽어주실까요?
어, 이 중에서 제가 이제 감명 이제 받은 시가 있는데 제목은 할 수 있는 한 읽어드릴게요.
음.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라. 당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당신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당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장소에서 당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시간에 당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당신이 할 수 있는 한 오래 오래. 존 웨슬리 씨라고 그 기독교 감리교파 창시자, 예, 그런 분이신데,
음. 어, 그분이 쓰신 말인, 말인가 봐요?
그쵸. 할 수 있는 한 뭐든지 최선을 다하라는 그런 말.
어떻게 보면 말이 쉽긴 한데 행동으로 이런 걸 옮긴다는 것 자체가 정말 어렵죠.
그쵸. 네.
바로 그럼 네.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코너입니다. 여러분들의 고민을 메일로 받아 읽어드리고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이죠. 너의 이야기를 들려줘.
어, 오늘 고민도 이제 이거 청취자분께서 직접 보내주신 사연인데 이천십팔 년도에 보내주셨는데 저희가 워낙 바빠서 라디오를 진행하지 못하다 보니까 이천십구 년 사월이 되어서 이렇게 같이 고민을 나누게 되네요.
음, 네. 음, 네. 그래도 아직 뭐 이천십구 년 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럼 바로 사연 한번 읽어드릴까요? 노스텔지아라는 분께서 보내주신 사연이에요.
음, 어,
좀 길어요, 오늘은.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이십 대가 된 여학생입니다. 이십 대가 되면서 이것저것 생각이 많아지게 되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고민되는 것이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사는 것과 현실적으로 사는 것에 대한 내적 갈등이에요. 어릴 적부터 꿈꿔오던 것이 세계여행이에요. 주말마다 걸어서
<laughs> 왜요?
읽어주실까요? 아, 그, 그러네요.
뭐 주말마다 걸어서 세계 속으로를 보며 <laughs> 어, 주말, 지금 주말에 하나요? 음, 이제 되게 옛날 <laughs> 프로 아닌가? 이제 가 이십 대가 됐는데 걸어서 세계 속으로.
네, 걸어서 세계 속 <clears throat> 쭉 읽어주실까요?
음, 음, 힘들겠네요. 걸어서 가면. 를 보며 좀 더 크면 저곳에 가리라 다짐하곤 했었죠. 입시 생활 때도 유튜브에 올라온 여행 영상들을 보며 힘든 생활을 이겨내기도 했어요. 여행 영상을 보다 보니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시는 분들은 보통 퇴사를 하시거나 학교를 휴학하시는 등 자신의 일상생활을 모두 접은 후에 몇 개월 알바해서 모은 돈으로 여행을 다니시더라고요. <laughs> 그만큼 자금이 많이 필요하니까요. 그쵸. 여행 다닐 때 자금 많이 필요하죠. 사실 제가 현재 재수생이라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하면 스물다섯 살, 취직하면 스물여섯 살, 스물일곱 살 정도가 되겠네요. 생각을 해보니 젊을 때 여행 갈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최대한 결혼 전, 아, 결혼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지만 눈웃음. <laughs> 자신감이 좀 없으시긴 한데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많이 해보고 싶어요. 결혼하기 전에 하고 싶은 일을 많이 하고 싶다고. 그래서 <laughs> 기네. 그래서 대학을 어느 정도 다니다가 휴학을 하고 알바 형식으로 돈을 모아서 몇 년간 세계 곳곳을 여행하고 싶은데 이렇게 되면 또 대학 졸업이 늦어지고 취업도 늦어지게 돼서 저의 커리어에 문제가 생길까봐 또 그게 걱정입니다. 제가 꿈꾸는 직업은 제가 생각하기에 나이의 영향을 꽤나 받는다고 생각하고요. 뭔데요, 직업이?
그건 모르겠네요.
음.
뭐 계속 읽어볼까요? 사실 주변 분들 부모님만 봐도 나이가 들어서 여행 다니기가 상당히 어렵다고 생각되고 또한 젊을 때 타지에 나가 얻고 깨닫는 게 많다고 생각하는데 지민님이랑 찬영님은 몇 년 휴학을 하고라도 제가 원하는 세계여행을 다녀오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clears throat> 어차피 대학 입학도 늦었겠다. 늦지 않게 <laughs> 취직이나,
어차피 늦었겠다. 음.
취직이나 하는 게 저희가 웃는 게 그거예요. 사연을 보고 웃는 게 아니고요.
그쵸?
그 둘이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냥 웃었던 이야기 같은 게 생각나서 웃는 거지.
네.
뭐 이런 걸 비웃거나 이런 게 절대 아니니까 오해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 보니 마지막 시간 아니 <laughs> 오늘 좀 진행이 매끄럽지 못한 점 사과 말씀드립니다.
네.
어, 이분의 고민은 첫 번째는 이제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과 그냥 현실적인 직업을 선택하는 것, 이거 같은데요.
그쵸. 현실. 음.
제 생각인데 감히 말씀드리자면 하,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보다 하는 일을 좋아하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게 좋은 방법이긴 한데 문제는 그러기가 이제 현실적으로 쉽지 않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도 많이 고민을 했었죠.
네.
옛날에 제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느냐, 그냥 이제 일을 벌어서 사느냐. 근데 저는 전자였거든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면 이게 뭐 취업도 중요하지만 돈을 쫓기보다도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돈을 버는 게 제일 행복한데, 돈을 쫓아서 일을 하면 금방 질려요. 너무 힘들고 하루하루 사는 게 무의미하기 때문에.
그쵸, 그쵸.
예, 그래도 뭐 몇 년 정도 여행하고 오신 것도 이게 여행을 가면 이제 그게 넓어져요.
견문, 시각 이런 게.
네, 뭐 그런 거, 내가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넓어지기 때문에 뭐 갔다 오시는 것도 그래봤자 뭐 일, 이 년 인생 요새 백 세 시대인데 거기에 뭐 일, 이 퍼센트 투자하시는 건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쵸. 그 일, 이 퍼센트를 투자하고 남은 구십팔 퍼센트를 더 행복하게 살 수 있기 때문에, 후회 없이 사실 수 있기 때문에.
그죠? 네.
근데 이런 고민들은 사실상 좀 청춘, 이십 대 사회 초년생 뭐 이런 분들이 좀 많이 하시는 고민이에요.
음. 그죠. 어차피 인생에서 일, 이 년 정도 투자하시는 거는 예, 나쁘지 않아요. 이게 뭐 놀러 가는 것도 아니고 일단 자신이 하고 싶은 것도 할 게 세계 여행도 할 겸 저는 여행 추천드립니다.
저도 노, 논다고만 생각하시, 하지 마시고 그것도 하나의 공부가 될 수 있고, 오히려 지금 커리어에 문제가 생긴다고 하시는데 그거야말로 커리어를 쌓는 것 또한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근데 꿈꾸는 직업이 뭔지 몰라가지고 저희가 예, 그게 그런데 웬만하면 세계 여행 가는 거 저는 진짜 추천.
음, 저희가 함부로 말씀드리기가 없... 그쵸. 저희도 이 꿈에 대해서는 응원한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예.
하, 사연이 오늘 좀 많이 길었습니다.
음.
네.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유튜브 음원 저작권을 교묘하게 빠져나가 여러분께 음악을 들려드리는 시간. 오늘 선곡은 이제 사연 보내주신 분, 그리고 이 라디오를 듣고 있는 모두 그 모든 분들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생각으로 노래 준비했습니다. 안녕히 주무시고 좋은 꿈 꾸세요. 불러볼까요?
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clears throat> 오늘도 좋은 꿈 꾸시면서 내일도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잘 자요.